안녕하세요. 미친 시누의 헛소리 때문에 하마터면 이혼녀 딱지를 달 뻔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자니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차마 입이 안 떨어지고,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자니 성질이 뻗쳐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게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하러 왔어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동네에서 작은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었고 남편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지인 말로는 저희 둘이 성격도 조용조용하고 뭔가 서로 풍기는 분위기가 닮아있다며 꼭 만나게 해주고 싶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인의 말대로 남편과 저는 닮은 구석이 많았습니다. 여러 사람과 만나 왁자지껄한 분위기에서 서로 어울리기보다는 한두 명의 친한 사람들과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기 좋아하고 동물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것도 비슷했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취향이라고 해야 할지 입맛이라던가 좋아하는 영화 장르라던가 그런 게 비슷하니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서로 불만 없이 크고 작은 다툼 없이 연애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나 저나 처음부터 결혼을 생각하고 만나기 시작한 것은 아니었지만 저 서른둘 남편은 서른여섯이다 보니 언젠가부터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실 남편은 어땠는진 몰라도 저는 결혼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남편과 만나면서 제 마음의 벽이 허물어졌다고 해야 할지, 만약 결혼을 한다면 이 사람이랑 해야겠다는 생각을 종종 했었답니다. 그래서 화창한 어느 봄날 남편이 공원에서 저에게 조금은 어설프지만 진심을 담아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 프로포즈를 받아들였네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솔직히 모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줄로만 알았죠. 하지만 인생이란 게 원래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더니 막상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하나둘씩 따져보니까 남편 한 사람만 놓고 보면 그래도 크게 마음에 걸리는 건 없었는데 시댁의 상황이 영 탐탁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남편의 가족관계만 두고 보자면 아버님은 남편이 어렸을 때 일찍이 돌아가셨고 이후로 어머님과 누나 그렇게 세 식구가 서로 의지하며 살았다고 들었어요. 특히 남편하고 시누는 여덟 살이나 차이가 나다 보니 어머님만큼이나 시누도 고생을 많이 했다대요. 그래서 남편은 말끝마다 우리 불쌍한 누나, 우리 누나가 고생을 많이 했지, 우리 누나 같은 사람이 없어, 뭐 이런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이게 그렇게 듣기 좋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남매 간의 우애가 좋은 건 응당 본받아야 할 일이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만 고부 사이만큼이나 어려운 게 시누와 올케 사이라잖아요. 그러니 제 입장에선 만약에 시누랑 나랑 부딪히는 일이 생기면 남편이 과연 내 편만을 들어줄 수 있을까 하는 좀 유치한 걱정이 자꾸 되는 거예요.
마냥 남편이 공평하게 한답시고 중재를 하려 든다거나 신우 앞에선 신우 편 들고 제 앞에선 제 편을 드는 식으로 처세를 한다면 그 또한 정말 짜증날 것 같았으니까요. 아무튼 남편이 어찌나 신우에게 애틋한지 부담스러웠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결국 남편과 결혼을 하기로 한 결정을 번복하진 않았어요. 당시 신우는 어머님과 대전에 살고 있었고 계속해서 그렇게 모시고 살 거라고 했기에 저희 부부와 그렇게 자주 만날 일이 있을 것 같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살면서 신우랑 마주치면 몇 번이나 마주치겠나 싶어 더는 신경 쓰지 않기로 했던 거죠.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고 반년도 지나지 않아 또다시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지방으로 가게 되었거든요. 당시 남편이 다니던 회사는 작은 건설 회사였는데 제가 회사 사정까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전국 각지에서 일을 받아 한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남편이 맡게 된 공사는 누군가는 해당 지역의 관리감독역으로 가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고 회사에선 그 자리에 저희 남편이 가길 원한다대요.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듣곤 정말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머리가 멍해졌다고 해야 할지. 왜냐하면 남편이 발령받은 지역이 저희 사는 곳에서 차로 왕복 여섯 시간은 좋게 걸리는 곳이었으니까요. 그 거리를 차마 남편더러 매일같이 오가라고 할 순 없고 이걸 어쩌지 싶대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당연히 그쪽 지역에 집을 얻어야 하지 않겠냐면서 저더러 한 달 안에 가게 정리해 그러대요. 그런데 솔직히 남편과 떨어져 지내는 건 싫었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남편, 어디 가서 말하기 부끄럽지만 한 달에 이백칠십 정도 벌어요. 외벌이로 가정을 꾸려나가기엔 턱없이 부족한 돈이죠. 하지만 다행히 제가 동네에서 하는 옷장사이긴 해도 단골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도 얼마나 많이는 아니지만 남편만큼은 벌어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무턱대고 남편과 떨어져 있기 싫다는 이유로 제가 하던 일까지 접어가며 따라가는 건 아니다 싶대요. 까놓고 말해서 남편 따라 연고도 없는 그 지역에서 하루 종일 무슨 집 지키는 강아지 마냥 남편만 기다리며 살기도 싫었고요. 그리고 비록 지금 사는 집이 오래된 구축 아파트긴 했어도 엄연히 저희 명의였던 데다가 처음에 이사 들어올 때 신혼집 분위기 낸다고 리모델링도 싹 다 해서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집을 남한테 세를 주고 저희는 저희대로 지방에 내려가서 세를 얻어 산다. 솔직히 생각만 해도 짜증도 나고 속도 상하고 정말 내키지 않았죠. 그래서 며칠의 고민 끝에 남편에게 같이 가는 건 아닌 것 같다고 했어요. 나도 서운하고 섭섭하지만 당분간 주말 부부로 지내자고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의 반응은 비교적 덤덤했습니다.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얘기를 나눠보니 남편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자기가 능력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고 미안하다는데 솔직히 저 철없는 생각이지만 남편이 상사한테 말이라도 한번 해보면 안 되나 싶대요. 막말로 남편 회사 사람들이래봤자 많지도 않고 저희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거 다 알 텐데 이런 시기에 지방 발령을 꼭 내야 하는 건지 한번 따져보라고 하고 싶었죠. 하지만 저희 남편, 솔직히 그런 주변 머리가 없어요. 그러니 위에서도 저희 남편을 꼭 집어 발령을 낸 걸지도요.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된 상황과 결정을 양가에 알렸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하나뿐인 딸이 시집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대부분의 시간을 독수공방하게 생겼다며 몹시 속상해하셨어요. 하지만 시댁의 반응은 좀 달랐습니다. 며느리가 혼자 있게 된 것보다 남편이 마누라 없이 혼자 어떻게 생활을 하냐며 속상해하셨거든요. 아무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지만 저랑 만나기 전에 혼자 내리 십 년을 자취를 했던 남편인데 갑자기 저랑 결혼을 하고 나서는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좀 황당하대요. 하지만 황당한 이야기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남편이 지방으로 내려갈 준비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은데 시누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도 스물한 살로 성인이에요. 왜냐면 시누가 시집을 꽤 일찍 갔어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어머님이랑 고생하던 시기에 시매부가 시누한테 참 잘해줬었다나 봐요. 그래서 일찍이 결혼하고 시조카 낳고 그랬는데 시매부가 시조카 중학생 되던 해엔가 여자가 생겼다며 이혼하자고 들더랍니다. 얼마나 그 여자한테 홀렸는지 자식이고 재산이고 다 필요 없다면서 도장만 찍어달라고 빌더라나요? 그래서 남편이 시매부를 쫓아가서 아주 두들겨 패놨었다는데 뭐 아무튼 그렇게 시누가 이혼하고 이후로 시조카를 혼자 키웠는데 문제는 어찌나 오냐오냐 키웠는지 한마디로 개념이 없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시조카를 이토록 싫어하게 된 건 한 가지 찜찜한 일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결혼식 당일, 원래는 남편 친구 둘이서 남편 쪽 축의금을 받아주기로 했었는데 시조카가 갑자기 그런 건 원래 가족 한 명 친구 한 명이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며 딴지를 걸대요. 말이야 돌려 돌려 했지만 한마디로 남편 친구들을 어떻게 믿냐는 얘기였죠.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남편이 크게 화를 냈어요. 자기 친구들을 뭘로 보고 그런 소리를 하느냐면서요. 하지만 옆에 있던 시누가 아주 틀린 말도 아니라면서 그러니까 그냥 깔끔하게 자기 아들이랑 친구 한 명이랑 돈 받으라 해 하는데. 그래서 결국 자의반타의반으로 조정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며칠 뒤 남편과 제가 그날 고생했다는 뜻으로 남편 친구에게 밥을 사게 되었는데 어느 정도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무렵 친구가 조심스럽게 이 얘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서 그래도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시조카가 축의금에 아무래도 손을 댄 것 같다는 거예요. 자기가 급한 전화를 받느라 잠깐 자리를 비웠었는데 그때 시조카가 봉투 몇 개를 숨기는 것 같았다면서요. 아, 정말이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심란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 표정이 마치 뭔가 이미 알고 있는 사람 같았달까요? 그래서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까 당신 친구가 한 말이 너무 신경 쓰인다며 남편 반응을 슬쩍 떠봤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실은 자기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자기가 잘못 생각한 거면 뒷일을 어떻게 수습하나 싶어 그냥 넘어갔다며 그냥 이 일은 묻고 가자대요. 하지만 제 성격이 원래 옳고 그른 건 꼭 따져야 하는 편이라 결국 남편 축의금 명부를 옆에 펼쳐놓고 남편을 붙들어 앉혀놓고 하나씩 계산을 맞춰나갔습니다. 그리고 다 계산하고 나니까 정확히 사십만 원이 비더라고요. 황당했죠. 사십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자리에 앉아서 돈에 손을 댔다는 게 어처구니가 없었달까요? 그런데 남편이 이 일은 신우한테도 시조카한테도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대요. 일 크게 만들어서 서로 좋을 게 뭐가 있냐고. 막말로 우리가 앞으로 시조카한테 우리 돈을 맡길 일이 뭐가 있겠냐면서 그냥 용돈 한번 줬다 생각하고 넘기자며 저를 계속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도 그냥 넘어가는데 동의했어요. 솔직히 증거가 확실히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시점에 시댁 식구들과 얼굴을 붉히고 싶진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의 이사 날짜가 잡히고 나자 신우가 정말 골 때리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시조카를 저희 집으로 보내겠다는 거였죠. 아무래도 대전보다는 서울에서 공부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다면서 말해요. 당혹스러웠어요. 가뜩이나 시조카한테 감정도 좋지 않고 가능하면 말도 안 섞고 싶은데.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구구절절 신우면전에 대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그냥 남편도 없는 집에 시조카랑 어떻게 둘이 지내냐고 그랬어요. 싫은 건 둘째치고 불편해서 어떻게 둘이 사냐고요. 그리고 그건 사실이잖아요. 시조카 오면 보나마나 처음엔 안 그래도 된다고 해도 결국 뭐 좀 해먹여라, 이거 해줘라 저거 해줘라 바라는 게 얼마나 많아질지 안 봐도 뻔할 뻔잔데. 막말로 똥물에 꼭 발을 담궈봐야 똥물인지 아나요? 흙탕물도 찝찝하면 피해가는 게 상책인 마당에. 게다가 남편한테나 가족이지. 저랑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남이고 어엿한 성인 남잔데. 아무튼지간에 상상만 해도 불편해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보이는 반응이 정말 가관이었어요. 저더러 결혼했으면 피가 섞였건 안 섞였건 다 한 가족인데 저야말로 가족을 상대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면서 평소에 뭘 보고 듣고 살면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아니 요새 뉴스도 안 보나. 아무튼 싫다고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삼 일은 잠잠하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신우랑 통화한 걸 알 텐데 가타부타 말이 없고 그래서 어쨌든 신우가 내 말뜻을 이해했나 보다 다행이다 생각했죠. 그런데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가게에 나갔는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유난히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가게 문을 일찍 닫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우한테 전화가 걸려오대요. 흠, 이걸 받을까 말까 고민하다 피한다고 평생 피해질 것도 아니다 싶어서 결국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냐며 신경질을 내더니 이내 날카로운 목소리로 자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제 의사를 물어볼 문제가 아니라면서 무조건 시조카를 올려보낼 거니 그런 줄 알랍니다. 그리곤 한다는 소리가 막말로 저희 남편이 지방으로 내려가고 나면 제가 저희 집에 누구를 불러들일지 어떻게 하냐면서 저를 지켜보기 위해서라도 시조카를 보내놔야겠대요. 그러면 저는 시조카가 딴짓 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나 봐주고, 그리고는 제가 좋든 싫든 자기가 그렇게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그런 거니 더는 이러쿵저러쿵 따지고 들지 말랍니다. 그래서 제가 웃기지도 않는 소리 좀 하지 마시라고, 진짜 그렇게 하시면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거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런데 남편이 지방으로 내려가고 이틀 뒤 기어이 신우가 일을 벌였습니다. 사과상자 두 박스랑 시조카를 데리고 저희 집에 왔으니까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냐면서 오히려 절 이상한 사람처럼 보는 겁니다. 그리고는 정말 무대뽀처럼 시조카를 앞세워 저희 집으로 들어가는데 도저히 저 혼자 힘으론 안 되겠다 싶어서 경찰을 불렀네요. 신우는 제가 경찰을 부른지도 모르고 작은 방에 시조카랑 같이 짐을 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고 십 분도 되지 않아 경찰 두 명이 왔고 저는 저 사람들이 지금 내 집에 무단으로 들어왔다고 설명을 했죠. 그런데 신우는 사태 파악이 안 된 건지 오히려 자기가 그 경찰들한테 하소연을 하기 시작하대요. 자기가 손이 신우인데 남동생이 지방에 내려가서 아무래도 올케가 걱정되고 염려되어 자기 아들을 데리고 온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까지 싫어하는 걸 보니 분명히 뭔가 제가 구린 데가 있는 것 같다나요. 그리곤 요새 젊은 여자들이 행실이 어떻고 저떻고. 그러자 경찰들이 어이없고 난감한 표정으로 절 보며 어떻게 하고 싶냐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내보내달라고, 그리고 주거침입 및 명예훼손으로 신고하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그제서야 시조카 얼굴이 점점 허옇게 질려가더니 지엄마 그러니까 신우한테 그만하라고 그냥 가자고 하대요. 이러다 제가 자기 고소하고 합의 안 해주고 그러면 공무원 시험 응시 못한다면서요. 사실 전 그런 줄은 몰랐고 그냥 신우한테 화가 나서 한 소리였는데 시조카의 다급한 표정을 보니까 오히려 제가 좀 당황스러웠네요. 아무튼 경찰들도 옆에서 그건 용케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런데 이런 짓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하고 어이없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허무하게 시누랑 시조카랑 저희 집 밖으로 끌려나가다시피 나갔어요. 사과 상자는 경찰들이 옮겨줬고요. 그리고 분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시누한테 아들 앞길에 소금 뿌릴 거 아니면 행동하기 전에 생각 좀 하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차마 이러니 심해부가 질려서 바람이 난 거 아니냐는 소리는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지만 그래도 시조카도 있는 데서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아 꼭 참았네요. 그리고 그날 밤 남편한테 전화해서 정말 불같이 화를 냈어요. 당신 누나 경우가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날 뭘로 보고 감시를 하니마니 하더니 기어이 올라올 수가 있냐 했죠. 그러자 남편이 꼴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자기 누나가 매형이 바람펴서 마음고생을 좀 하지 않았냐. 그래서 좀 오버를 한 것 같다며 한 번만 이해를 해달라나요? 그리고는 자기는 제가 파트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는다면서 신우 말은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는데. 남편이야 저를 달래려고 한 소리였겠지만 그래도 마음 한편으론 지 누나라고 욕은 안 하네 싶어서 좀 얄밉긴 하대요. 그래도 이 정도면 신우도 어느 정도 상황 파악이 되었겠죠? 저를 만만히 보면 안 된다는 것도 알았을 거예요. 그쵸? 앞으로도 할 말이 있으면 참지 말고 해가면서 살아야겠어요. 제가 남편이랑 결혼을 해서 시누보다 아랫사람인 건 맞지만 그게 시누한테 찍소리도 하면 안 된다는 뜻은 아니니까요.